안녕.
안녕.
귀요미 꼬치티비의
시원 아기고
윙고 초록비입니다. 오, 오늘은 바로 오리고기 먹방 일 탄을 촬영해보려고 합니다. 우리가 먹방 일 탄을 드디어 촬영하게 되는데요. 바로 가보시죠. 자, 일단 밥이 왔고요. 오리고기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포크로 찍어서
전 젓가락이에요.
음, 엄청 쫄깃하고 맛있군요.
비주얼 정말 심상치 않죠?
밥은 따끈따끈하고 맛있네요.
음, 맛있다.
뭐 그치?
음. 좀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?
감칠맛이 나네요.
촬영 촬영합니다.
어떤 제품을 쓰셨나요?
몰라요.
오리고기 후라이팬에 오리고기 따, 따끈하게 구워서 만들었습니다.
그렇군요.
말이 없는 시. 참 맛있어요. 자, 그러면 오늘은
자, 버터 다 먹고. 너무 맛있어.
여기까지.
내 이만큼밖에 안 먹었어.
그럼 안녕.
안녕.